오늘 악플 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1번 지나친 인신공격, 비방성 댓글은 일부 제외하였습니다. 특정성 방지를 위해 아이디 일부를 가렸습니다. 과몰입은 안되고 지나친 비난은 왜 안돼요? <laughs> 어? 쟤네도 썼으니까 우리도 사실 좀 <laughs> 바로 악플 읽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친정.
Go! 이게 제 영상에서 가장 조회수 많이 나온 영상이죠. 와, 몇만 회냐 지금 벌써. 간단한 마술 가지고 두 장 붙여서 하는 것밖에 없구만. 마술 안 하는 사람이 봐도 보이는데 너무 거들먹, 겸손하지 않고. <laughs> 야, 근데 이게 첫 번째 댓글이 이러면 나중에 가서는 어떡하지? 진짜 잘못하면 욱하겠는데 정말. 화가 이렇게 존나 나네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아 이거 씨발 또 있네. <laughs> 이미 뭉쳐진 카드에는 구부린 카드 존재 충출 잘났는데 왜 이렇게 싸가지 없어 보이냐. <laughs> 다 한 번씩 진짜 얼굴 보고 싶다. 진짜 얼굴 보고 얘기하고 싶다 정말. 진짜 이야기하면 되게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재밌게 해줄 수 있는데. 마술 많이 보여줄 수 있는데. 진짜 너무 재밌겠다. 와, 잘났는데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보이냐? 싸가지가 없겠지 원래. 너한테는 싸가지가 없겠지. 그리고 대체로 저 새끼한테는 싸가지 없지 않을까? 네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네가 싸가지가 없는데 씨발 남이 싸가지가 있어야 되냐? <laughs> 곡성 미치겠다. 영화를 똥구멍으로 봤나? 아무리 영화가 개인이 느끼는 게 답이라고 하지만 곡성 영화 테마가 뭔지는 알고 영상 만드나. 유튜브 때문에 진짜 개나 소나 좆도 모르는 사람들도 아는 척하는 시대구만. 자, 여러분, 제가 이 사람, 그래서 곡성이라는 영화의 테마가 뭔지 개인이 알고 있는 영상이 있는지 개나 소나 좆도 아는 사람이 일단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시고 저는 그 영상을 방송 때 리뷰할 의향이 있어요. 그 조회수 얼마나 나오는지 보자고. 그 좆도 아닌 얘기에 이렇게 했던 게 한번 우리 한번 붙어볼까요? 진짜 좆도 아시는 분이 한번 해보면 어떻게 나오는지 존나 궁금하네. 훌륭하신가 봐. 뭔가를 알고 계신 분인 것 같아. 마술할 때도 내가 얘기했잖아. 너 마술 잘하냐? 이 얘기가 나오는 게 유튜버는 결국 이거야. 너 그래서 뭐 조회수 나오냐? 네 영상 올리면 그래서 네가 나보다 잘한다고? 뭐 어떻게 유튜브 좀 하신다고? 이게 여러분 괜히 나오는 얘기야. 모든 장르가 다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주식시장이야. 어떻게 수익률 좀 나오신다고? 구독자 몇 명인데. 이게 얘기가 <laughs> 괜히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얘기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듣기 좋은 개소리 해석 잘 듣고 간다. 근데 이거는 칭찬이야 오히려. 여러분 근데 진짜 솔직히 얘기해볼게. 이게 답이 아니에요. 나도 알아. 내 이 영화를 몇 번을 봤는데 저게 답이겠니? 아니야 여러분. 내가 생각하기에 이게 답인 것 같다라고 나는 그냥 생각하고 저 타이밍에는 내가 몰입해서 얘기는 했지만 이게 아니겠지. 아니 답은 감독님만 알겠지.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재밌으라고 얘기를 올린 거죠 사실은. 이 사람이 이렇게 한 것도 사실은 이해가 돼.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 영화를 되게 잘 보고 재밌게 봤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답이랑 이 답이랑 다른 거야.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디테일하게 그 얘기를 좀 이렇게 한 거고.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도 진짜 내가 할 얘기가 정말 많아.
마술계의 스타는 처음에는 어떻게 탄생하냐면 처음 마술을 한 사람이 스타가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되는 스타는 혼자 힘으로 거의 돼요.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 대부분 처음에 이제 되게 뜨는 스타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다음 스타들은 해외에서는 어떻게 탄생을 하냐면 이 사람들이 이제 마술을 하다 보면 필요한 것들이 생겨. 예를 들어서 나는 방송 관련된 거에 나가서 이제 마술을 해야 되는데 내 스스로 이제 내 능력으로는 마술을 만들 수 있는 힘 자체가 많이 없는 것 같다. 나 대신에 마술을 만들어줄 친구가 한 명 필요할 것 같은데 한번 구해볼래? 그러면 이제 그쪽 이제 마술 커뮤니티에서 혹시 마술을 좀 창의적으로 잘 만드는 친구를 몇 명 찾아서 같이 일을 하기 시작해요. 그럼 이제 이 친구들이 마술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큰 공연장에 들어갈 때 도구도 필요해. 그럼 빌더라고 도구 만드는 애들을 구해요. 그 다음에 나 혼자 이제 영업 뛰기도 좀 그러니까 영업팀도 따로 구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팀이 이렇게 생겨요. 그럼 이제 요 팀이 이제 하나가 구성이 되고 이제 어떻게 저쩌고 하다 보면 이제 방송 매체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분명히 이런 키워드가 나와요. 저 나우유심이라는 영화가 나왔는데 요 영화에서 최면이라는 장르가 우리 쪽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보인다. 혹시 이제 최면을 하실 수 있냐? 그러면 이제 이 스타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야. 첫 번째는 본인이 배우던가 아니면 자기가 아는 친구들 중에 예를 들어 우리 크리에이터 중 한 명이 최면을 되게 잘해. 너 한번 여기 나가볼래? 나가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뜨는 거야. 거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잘하면 뜨는 거죠. 또 그거 완벽하게 뜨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스타들이 점점 늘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두 번째 뜨는 스타는 첫 번째 사람이 같이 이렇게 끌어줘가지고 뜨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영상에 나우유시미 마술사기단에 나왔던 모든 마술을 나 혼자 다 해. 최면하지, 훔치는 거 하지, 클로즈업 하지. <laughs> 나는 마술을 잘하는 사람이 맞아요. 다 하잖아 혼자서. 그래서 이 영상은 사실 자부심이 있었어. 이 영상 잘 될 줄도 알았고 이거 하면 무조건 잘 된다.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내가 이 영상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짜놓은 액트를 저때 가서 한 거야. 저 액트를 만든 지가 생각보다 오래됐어요. 2편 나올 때 그때 처음 시작점에 내가 저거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좀 된 거죠. 어쨌든 아니 목소리 차이 뭐냐고. 왼쪽은 너무 확성기 들고 말하나 시끄러워 죽겠네. 한 명은 안 들리고 한 명은 귀청 나가겠고 뭐 이런 환장하는 조합이 있냐. 솔직히 이거는 내가 사과를 해야 된다. 대부분 제 유튜브에 있는 들 중에 대부분의 욕이 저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 목소리가 되게 마이크랑 안 어울리는 목소리야. 그래서 거리 공연할 때도 마이크 쓰라고 사람들이 그 얘기를 했는데도 내가 마이크를 안 썼던 이유들 중 하나가 제 목소리가 마이크가 먹는 목소리예요. 되게 저음이고 발성 자체도 별로 그렇게 완벽하지가 않아서 마이크 잡고도 얘기를 했을 때 소리가 좀 적어. 제 생각에 이건 진짜 근데 죄송합니다. 제가 항상 갈 때마다 이거는 체크를 제가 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내가 목소리가 작으니까 이때 진짜 멘탈이 좀 깨졌던 것 같아. 이때 표정 보세요. 지금 딱 보세요. 그냥 여러분 딱 봐도 시잖아요 이게. 이거 딱 영상 틀면 발이에요. 바로. 얼굴 표정을 보면 딱 그렇잖아. 전부 트릭 존나 어설프다. 최현옥거나 볼란다. 알고리즘에 오늘도 당했다. 이때 제가 했던 마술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뭐냐면 이거예요. 카드를 펴서 보이는 카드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생각해주세요. 생각해주세요. 생각해주세요 하고 맞추고 맞추고 맞춰. 트릭이 어설프다고? 이거 트릭이 뭐든 간에 가능이 안 돼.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카드를 펼치고 생각하세요, 생각하세요, 생각하세요 한 다음에 맞췄다니까? 그거 혹시라도 되시는 분 있으면 마술사 하세요. 진짜. 하셔야지, 마술사. 선생님이 친구를 총으로 쏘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제가 여기서 finally 진실을 찾아버렸어. 이때 여러분 뭔 생각으로 방송을 하냐면 그냥 빨리 정지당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 진짜. 왜냐면 여러분 이때 방송을 안 쉬고 할 때예요. 매일매일 할 때라 아, 나 진짜 이렇게는 못 살겠는데. 그 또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요즘 너무 힘들어가지고 방송을 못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는 하기도 싫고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그냥 논란을 일으키자. 키자마자 누가 댓글 치면 야 씨발로마 바로 이렇게 갈 때라. 근데 이때 <laughs> 영상이 유튜브에서 잘 먹힘. <laughs> 그러니까 그 생각이 한산용의 출현 명랑에서 나왔듯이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그래서 다시 읽어봅시다. 아니, 생긴 건 어렸을 때 개찐타처럼 살았을 것 같은데 뭔 썰이 많아. 그냥 어디서 주워들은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좀 약간 사람마다 조금 다른 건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가 기억력이 병신이라는 얘기를 돌려서 하는 거야. 아니 야 봐봐. 예를 들어서 네가 찐따여도 니네 반에 있는 애들이 겪은 상황이나 모든 모습을 네 눈으로 볼 수 있잖아. 그냥 네 혼자 PMP 갔다가 씨발 이러고 있으니까 이어폰에 못 꽂고 그 지랄하고 있으니까 씨발 못 봤겠죠. 나는 그냥 봤거든, 그 모습들을 그냥. 그래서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내가 겪은 썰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친구를 쐈다니까 그거를. 아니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뭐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 그렇잖아. 내가 뭐야 그게. 아니, 나는 개찐따였어요. 근데 솔직히 진짜 그래. 근데 썰이 많을 수도 있지. 기억력이 좋으면 지나가다가 그냥 누가 예를 들어서 뭐 자빠지는 거 딱 보고도 저 사람이 왜 자빠졌을까? 아, 저 길이 이상한가? 왜 그러는 걸까? 그걸 생각을 안 하잖아 너는. 나는 하고. 그 문제겠죠 아마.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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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을 입에 물고 사나. 이 친구 입에다가 이걸 물려본 다음에 존나를 못하면 그냥 계속 물고 있게 해보고 싶네요. 야, 입에 이걸 물고 어떻게 존나라고 얘기하냐. 안 되는데 씨발로마. 크든 작든 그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술에 취해본 적이 없다고. 이거는 욕 먹을만 해요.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거는 여러분 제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성인 돼서 했던 일 중에 저거는 좀 잘못한 일에 속하긴 해. 내가 진짜 잘못하긴 했어. 근데 저게 여러분 한두 번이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할게. 진짜 저렇게 당한 친구가 사열 종대로 운동장 두 바퀴입니다. 그냥 한 번 만난 친구들도 저한테 당한 적이 되게 많을 거라서 저거는 제가 좀 사과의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이 친구한테는 더 그렇고. 진짜 죄송합니다. 저거는 농담이 아니라 진짜 내가 잘못했다. 저거는 어리고 생각이 너무 없을 때라서, 그리고 처음에 술을 배웠을 때 잘못 배워가지고 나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줄 알고, 진짜 죄송합니다. 당했던 친구한테.
제가 말하는 썰들이 거짓말이라고요? 이건 악플 존나 달릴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내가 이거 댓글은 일부러 안 봤거든. 보이스피싱 선생님 인증도 해주세요. 제가 재밌게 본 에피소드인데 주작이라는 생각에 갑자기 구취가 마렵네요. 그것만 인증 안 한 거 보면 주작인 게 티가 나네요. 저 참고로 잼민이란 소리 들을까봐 하는 소린데 저 27살 김준표님이랑 동갑입니다. 요즘 댓글에서 잼민이 소리 많이 들어서 좀 킹받네요. 진짜 맞아야 돼. 이런 애기들은 진짜 맞아야 돼. 그냥 한두 대 그냥 이렇게 이거 말고 개 맞아야 돼 진짜. 어색해 보이는 건 나뿐인가? 다들 방송 중이라 해도 당황도 안 하고 특히 가오 부리던 사람 기억나냐니까 둘 다 똑같은 사람을 떠올린다는 게 너무 어색함. 아니, 어색해 보이고 나발이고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이걸 라이브 방송 때 봤으면 그렇게 느꼈을 수 있어. 그죠? 근데 라이브 방송이 아니어서 만약에 유튜브로 올라간 영상만 보고 이걸 했다면 얘는 진짜 병신인 거야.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은 우리 병신을 위해서 형이 설명해주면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은 편집이 들어가요. 그 편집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우리 병신 같은 새끼한테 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 이런 얘기들 올라가면 또 유튜브에서는 시청자를 병신 취급하다니 이 버러지 같은 새끼, 이런 위험한 장르를 다 쳐내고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잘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거를 다 잘라요. 그래서 이제 보이스피싱 선생님 인증도 내가 했다고 해도 안 받으면 그냥 잘리는 거예요. 저런 부분이 잘렸을 수도 있다는 걸 한 번쯤 가늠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좆됐어. 이거는 욕 진짜 많이 먹을 거라고 생각했어. 이건 뭐 누구든 다 똑같은 얘기 할 거니까. 근데 이거는 다시 한번 여러분 이거 욕 먹은 거 다 포함해가지고 제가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진짜 빠꾸할 생각이 없어요. 저건 진짜 아니었어요. 다시 한번 나한테 와서 총 겨누고 물어봐도 이거 아니었습니다. 저건 진짜 아니었어요. 이 영상은 진짜 내가 예상을 했어. 이거 인기도 많이 내려가겠다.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인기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근데 진짜 맞아서 사실 어쩔 수가 없었어. 굳이 식당에서 그렇게 리뷰할 필요가 있나 싶다. 식당 나와서 리뷰를 하던지 가격이나 맛을 평가하는 건 개인 자유지만 굳이 거기서 일하는 직원 옆에서 먹고 있을 손님 자부심 가지고 일하는 직원일 수도 있고 간만에 큰돈 쓰며 분위기 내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식당 가서 맛없어도 같이 간 동료는 맛있을 수 있으니 굳이 먼저 초치려고 안 하는데 개인 생각이 꼭 정답인 것 마냥 시건방진 생각이 좀 가득 차 있네요. 이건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최고의 빌런 해조왕. 나는 이거 진짜, 야, 나는 저 집을 데리고 와서 내가 방송을 했다는 것만 해도 제 인생에서는 정말 하나의 업적이 아니었을까. 여러분, 내가 이 방송할 때 제일 무서웠던 게 뭔지 알아? 생각보다 말을 잘했어. 스산한 존망의 기운이 마음속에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후반대로 이제 조금씩 가면서 이제 막 형은 사채를 쓴 게 아니라 캐시를 쓴 거다. 형 캐시가 사채예요. 그리고 막 잠수가 아니라 일주일 동안 연락이 안 되다가 연락을 받는 형 그게 잠수예요. 우리는 그걸 잠수와 <laughs> 사채라고 부르기 위해서 했어요. 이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우리 히어로 <laughs> 들어와서 싸울 때 그제서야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나는 근데 저 영상, 나 요즘 영상이 내가 재미가 없나? 유튜브 영상 나 요즘에 좀 제작을 잘 못하나? 내가 요즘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지 못하나 할 때 저거 딱 보면 아니야. <laughs> 아니다. 불러온 것도 불러와서 같이 한 것도 함께한 모든 <laughs> 세상 그 생각을. 보통 이 사람보다 더 바쁜, 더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1tier급 연예인도 이 정도의 괴랄한 에피소드가 없는데 이 사람에게만 특별한 일이 그것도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합리적 정상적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주작을 의심할 수밖에 없음. 실제 몰카 위주로 황당한 일들의 연속 발생을 주장했던 다양한 유튜버들이 주작으로 밝혀진 것처럼 지금까지의 일한 기간 나누기 총 에피소드 건수만 해도 이미 임계점을 넘어섬. 얼마나 더 주가 하나 보자. 아마 자기가 일한 기간을 능가하는 에피소드가 계속 추가될 듯. 조직에서 사람들은 자기의 무능력이 입증되는 지위까지 승진하는 경향이 있다는 피터의 원리처럼 이 사람은 걸리기 전까지는 계속 빌런 에피소드로 뽕을 뽑을 듯. 모든 썰 유튜버가 그러면 얘 말대로면 다 주작인 거네. 나보다 잘 나가는 썰 유튜버들부터 시작해서 다른 애들도 이런 스토리 많은 사람은 다 주작인 거야? 그럼 얘 말대로면 그렇잖아. 그러면 내가 이 댓글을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서 다른 사람 썰 유튜버에 이거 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좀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이게 여러분 이게 상황이 생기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정확히 보면 상황이 생기는 게 아니라 상황을 볼 수 있는 능력과 기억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카드 한 덱 다 외울 수 있어요? 나 외울 수 있거든? 나 이거 외울 수 있어, 한 덱. 근데 그걸 어릴 때부터 연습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다른 건지는 모르겠는데 나 원래부터 기억력이 나쁜 편은 아니었어요. 다른 애들이 기억하지 못하는 얘기도 나는 기억을 되게 오래 했거든. 근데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신이 내려준 능력도 없진 않아. 나는 많이 일어나는 편이긴 해. 근데 그걸 다 기억했다가 비슷한 상황이나 키워드가 나왔을 때 내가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지. 사실 생각해보면 별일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대학 때 누가 술 먹고 개지랄하고 진상 피우고 이런 얘기 하나라도 없어? 있을 거야 분명히. 여러분들이 기억을 못하는 거지. 같이 먹었으니까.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래동화 저거 얘기할 때 내가 이때 정말 행복하게 보이는 이유들 중 하나가 이때도 표정 보세요. 썸네일에 존나 좋지. 이거 왜 그랬냐면 이때 여러분 내가 처음으로 2시간 넘게 집중해서 일한 게 이게 거의 처음이었어요. 20살 넘어서. 그리고 이게 진짜 너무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진짜 모든 그걸 동화를 다 엮여가지고 하나씩 보고 그 이야기를 내가 적는데 내가 막 작가가 된 것 같고 내가 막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야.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런 걸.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가 돼서 존나 이게 딱 작품처럼 이렇게 딱 됐을 때 그때 진짜 딱 느꼈던 게 와, 이거 방송 때 하면 사람들 존나 웃겠다. 이거는 웃을 수밖에 없다. 존나 웃기다. 내가 생각해도 이건 웃기다. 그래서 그때 알았어요. 아, 이거는 방송 때도 좋아할 거고 유튜브도 좋아할 거다라고 이때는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 키기 전에 되게 재밌었어요. 스스로가 이 얘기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싶어서. 그래서 이거 이때 표정이 이렇게 밝았나 봐. 소설 존나 못 쓰네.
<laughs> 이거는 화가 안 난다. 왜냐면 이건 잘 썼거든요. 솔직히 내가 항상 여러분 마술 할 때도 이런 얘기들이 상처를 받는 이유가 아쉬운 점이 남아서 그래. 마술 존나 못하네. 그러면 내가 못한 부분이 생각이 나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공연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긴 해, 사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잘한 거 누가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럼 그냥 얘가 잘못된 거야. 이건 근데 제가 진짜 병신인 거야. 다른 위에 있는 친구들은 솔직히 그냥 저도 티격태격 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잘못한 부분 분명히 있겠지만 저 친구들이 더 잘못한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이건 잘했어요. 지금까지 위에 올라갔던 거의 모든 영상 중에 썰 영상 중에서는 이게 사실 힘을 제일 많이 들인 영상들 중 하나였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좀 억지로 웃기려는 게 보임. 욕도 너무 많고. 맞아요. 이게 안 웃기면 안 된다는 생각을 내가 했어. 이건 진짜 웃겼어야 됐거든. 왜냐하면 준비한 시간부터 시작해서 이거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 그날 2시간 걸린 거지. 이거 되게 장기 프로젝트였어요. 이거를 하겠다고 얘기한 게 일주가 넘었었어. 그래서 계속 머릿속으로 이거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막 그 전에도 이거 찾아보다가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리고 딴 거 보고 또 하다가 또 딴 거 하고 막 일주 넘었을 거야 저거. 근데 여러분 이거 하자. 해외 동화로 내가 준비해 놓은 게 전에 있거든? 근데 정리하던 게 저희가 남아있어서 해외 동화 합치는 건 아닐 것 같고 하나하나 좀 다른 식으로 해서 써봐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흑마법사가 재해석한 해리포터 이야기. 아니 책을 발로 읽었나? 보는 내내 틀린 부분이 너무 많아서, 아니 다 틀려서 뭐라 할 수가 없네요. 해리포터 덕후로서 진짜 좆같아요. 책을 다시 읽으시길. 미안해요. <laughs> 진짜 미안하다. 나 책을 읽었는데 책을 좀 오래전에 읽어서 안 맞는 부분이 많았을 텐데 이거는 조금 이해가 돼요. 해리포터는 약간 아이돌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좀 맞더라고요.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편하셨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laughs> 미안하긴 하다. 쏘리. 그때 <laughs> 침착맨님 나와서 이거 했던 것도 욕 존나 먹었더만 나 보니까. 말포이 입장으로 본 해리포터. 존나 뇌피셜 지리네. 술 처먹고 뇌피셜 겁나 진실 작가 피셜처럼 이야기하지 마라. 이거는 술 먹어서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제가 안 할 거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렇긴 하네요. 왜냐면 술 먹으면 이런 얘기를 원래 해서 저것도 술 먹다가 그냥 한 얘기일 거예요. 아마 글라스에다가 소주 처먹다가 그냥 바로 나와서 한 얘기일 거라서. 그때도 저 때 댓글로 계속 긁었어. 누가 말포이 얘기해봐, 말포이 얘기해봐, 말포이 얘기해봐. 그래서 돈 주면 얘기해주지 롱 했다가 돈 줘서 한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laughs> 앞으로도 아마 저거는 안 할 거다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진짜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해리포터의 진정한 흑막. 해리포터를 제대로 안 보면 이런 쌉소리를 하기 마련이죠. 죄송합니다. 근데 니네도 웃었잖아. 야, 이렇게 3명 진짜 한 파트도 안 웃었다고? 근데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봐. 진짜 니네 한 부분도 재미없었다고? 니네 솔직히 조금 고소하지 않았냐? 니네도 재밌었잖아. 솔직히 말해봐. 형이 이해해줄게. 달아도 돼. 재밌었잖아. 넘어가. 그냥 재밌었으면 됐지 뭐 씨발. 아이고, 이게 또 자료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신 덕분에 마지막까지 악플 읽기 완벽하게 잘 했습니다. 와, 진짜 엄청나다, 그죠?